안녕하십니까. 천음태공입니다. 아, 조상신의 제자하고 천신의 제자하고 아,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죠. 음, 보통 제자분들을 이렇게 만나 뵙고 보면은 아, 가끔 싸우시는 분들이 있어요. 싸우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 뭐 때문에 싸우냐면 자기는 천신의 제자라는 거예요. 천신의 제자. 너희는 조상신의 제자라는 거예요. 조상신의 제자. 그러니까 내가 너희들보다 훨씬 아, 위에 있다. 우월한 존재다. 이 말이죠. 막 그런 거 갖고 이제 말다툼하고 싸우고 한 걸 몇 번 봤는데, 내가 천신의 제자라고 그렇게 말로만 주장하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서 자기가 천신의 제자가 되는 것은 아니죠. 왜냐하면 아, 천신의 제자는 어떠한 방식으로든지 그 천신을 아, 만나게 돼요. 음, 만납니다. 아, 만나게 되는데, 그러한 내가 만난 그 천신에 대해서 아, 기억을 할 수도 있고 기억을 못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천신에 따라서 아, 그 만남의 어떤 기억에 대해서 어, 허락하신 천신이 있는가 하면 어떤 천신은 기억을 허락지 않죠. 그러다 보면 기억이 다 삭제되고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는 천신을 만나 뵙고 왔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천신의 제자인지 아닌지 아주 아리송하게 되는 거죠. 왜? 기억이 없으니까. 어떤 식으로든지 만나게 돼요. 음, 보통 우리가 조상신들, 이 조상신들이 보통 이제 무당계에서 많이 활동을 하는데, 이들은 자기 제자를 이렇게 부르는 때 그 방법이 아, 매우 거칠어요. 매우 사납고, 그리고 굉장히 폭력적이고 난폭적, 난폭합니다.
아, 여러분들이 이제 잘 알고 계시다시피 무당 쪽으로 이렇게 부름을 받은 사람들은 대부분 신병이라는 걸 알게, 알게 되죠. 자기 자신이 신병이라는 것을 알아요. 근데 이 신병은 오늘날 현대의학으로도 고쳐지지 않습니다. 병원에 가서 소용없어요. 신들이 그 사람 속에 들어와 가지고 또 신이 보낸 어떤 못된 악기들이 들어와 가지고 그 사람을 육체를 딱 사로잡고 어, 고통을 주고 있기 때문에 어, 별놈의 병원에 가고 별놈의 현대의술을 동원해도 그 악기들이 놔주지 않아요. 그래서 신병은 병원에 가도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오로지 복종을 하고 어, 신 내림굿을 받을 때만 이제 그 몸을 잡고 있던 괴롭히던 고통을 주던 이러한 영가들이 떠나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낫게 되는 거예요. 아, 그들의 어떤 것들을 보면은 굉장히 비인격적이고 생명을 경시하는 그러한 경향성들이 자주 보여요. 왜 그러냐면은 그 무당으로 부름을 받은, 이제 택함을 받은 거죠. 부름, 택함. 같은 부류로 오늘은 이해를 하겠습니다. 그냥 하나로. 아, 그렇게 됐을 때 거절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싫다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게 돼요. 거부하고 거절하게 되면은 이쪽에 요 조상신들이라고 주장하는 이 무당신들은요, 굉장히 난폭해집니다. 어떻게 난폭해지냐? 그 사람이 자식이 있으면은 그 자식을 매우 고통스러운 상황에 빠뜨려 버려요. 심지어는 그 자식을 죽여버립니다. 무당신이 죽여버려요, 자식을. 그리고 이래도 네가 나를 안 받아들일래, 나를 받아들여라 이러거든요. 어? 어. 자식까지 막 죽여버립니다. 어떤 사람은 자식을 두 명까지 죽여버리잖아요. 끝까지 거절하고 버티니까. 어떤 부모가 버틸 수 있겠어요? 자기가 그걸 무당의 길을 가는 걸 거절함으로써 그 무당신, 즉 조상신이라고 하는 그 존재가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조상신이라고 하는 이 무당신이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인간의 삶을 완전히 짓밟고 파괴시켜버리잖아요. 그것도 자식까지 죽여버리는.
또 어떤 무당신은 그 자식을 정신질환 상태로 빠뜨린다든지 막 이러한 일을 서슴지 않고 행하죠. 그 특징이에요, 특징. 뭐 이것은 뭐 제가 말 안 해도 너무나 잘 알려져 있는 그러한 내용들이기도 하죠. 또 그렇게 해서 무당의 길로 가면서도 이 무당에 속한 이 조상신들, 그 조상신이 거의 무당이죠. 거의, 거의 다 뭐 그렇게 봐도 무방해요. 근데 무당이 못된, 어, 조상신들이 많은 사람들한테 들어와요. 들어와가지고, 자기 후손한테 들어와가지고 우리도 하자는 거야. 우리도 하자는 거야. 여러분, 무당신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거 아셔야 됩니다. 아, 제 눈에 영안이 이렇게 한 번씩 열릴 때 무당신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무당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한 열 명이 있으면은 그 중에 두 명 정도만 진짜 무당이고 나머지 여덟 명은 가짜입니다. 가짜. 어떤 가짜냐? 자기 조상신이 죽은 다음에 이 사후세계에서 열심히 수련을 하고 나름대로 뭔가 열심히 공부를 하고 해서 자기도 무당이 신처럼 되고 싶은데 아직 그 역량을 갖추지 못했어요. 그런데 자기 후손의 몸에 들어와가지고 같이 하자는 거야. 이 후손은 철석같이 자기 사람, 자기한테 들어온 이 조상신을 아, 무당신의 역량을 갖춘 무당신으로 여기고 따라가게 되죠. 그럼 내림굿까지 받고 어느 정도 점사도 할 수 있어요. 어, 사주도 어느 정도 막 봐주고 할 수 있는데 수준이 무당신 수준이 아니야. 무당신이 아직 못 됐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후손을 이끌고 그 세계의 길로 들어간 아, 조상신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오늘날 무당들이 아, 많게는 이백만 명이라는 이, 이 통계 추산이 있습니다. 이백만 명. 무슨 놈의 무당이 이백만 명이 어디가 있어, 이백만 명이. 대부분은 조상신들이 무당신의 영역에 이르고 싶어서 자기가 까지 이루지 못하다 보니까 자기 후손의 몸에 들어와가지고 후손을 여기저기 끌고 다니면서 어떻게 해요? 막 기도시키는 거야. 막 기도. 막 기도시키는 거야. 막. 같이 기도해서, 같이 기도해서 같이 막, 어? 중생 구제하고, 너도 잘 되고 나도 잘 되고.
해가지고 어, 서로 상부상조하자 뭐 이렇게 말, 말을 해준 조상신이라면 그래도 괜찮은 조상신이죠. 이런 말도 않고 마치 자기가 무당인 것처럼 해가지고 수많은 자기 후손들을 인생을 이렇게 망치는 그러한 조상신들이 지금 세상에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무당신 그렇게 많지 않아요. 진짜 아, 무당이란 분이 제 방송을 혹시라도 보게 되면 적어도 이 말에는 동의할 거요. 무당이 아닌데 무당신이 되고 싶은 조상신이 무당신으로 둔갑해 가지고 자기 후손을 꺾고 다니면서 자기 후손이 기도하면 그 기도한 이 공력을 나누어 먹고 어, 무당이 되고 싶은 거야, 사실은. 진짜 무당. 그러다 보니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요, 또 진짜 무당들도 또 그렇고요. 자꾸 어느 정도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면은 이제 자기의 어떤 기운의 한계를 느껴요. 기운의 한계를 느끼다 보니까 자꾸 좋은 산, 좋은 기운이 머무르는 곳, 막 그런 산을 찾아다녀요. 산을 찾아다니고 또 이런 좋은 강, 바다, 막 이런 데를 찾아다니면서 기도를 하게 되죠. 잘 보십시오. 무당들은 어느 정도 세월이 지나면은 자기가 자리를 잡은, 신령을 모시고 자리 잡은 그곳에서 계속해서 끊임없이 기도하고 수련해서 공력을 향상시키지 못해요. 왜냐하면 그들의 기운은 아, 그럴 수 있는 기운이 못 되는 기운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자꾸 기운을 찾아서 산으로, 들로, 막 강으로, 바다로 이렇게 다니면서 어, 기도를 하고 수련을 하는 거예요. 수행을 하고. 네. 그래 거기 가서 채워갖고 와야 돼요. 그러면 채워가지고 와도 또 그걸 좀 어느 정도 쓰면 또 금세 바닥이 나. 그러면 또 금세 또 다른 기도 또 기도 잘 됐다고 소문난 거, 또 음? 다른 또 유명한 거, 막 명산 찾아다니면서 또 기운 받아오고, 한 곳에 머물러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정진하기가 힘들죠.
하지만 천신의 제자들은 조금 다르죠. 어떻게 다르냐면은 천신이 자기 제자를 택할 때 때로는 무당이 제자를 택할 때하고 비슷한 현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신병 비슷하게 어떤 굉장히 큰 고통 속에다가 이렇게 던지기도 해요. 던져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다른 점은 뭐냐? 제자의 인격을 철저하게 존중한다는 거예요. 무당신, 조상신의 계열들은 자기의 제자의 인격적인 것을 완전히 개무시하죠. 필요 없어요. 이 사람의 의사 따위는. 너의, 네가 나를 택하고 안 택하고의 그런 것은 인정 못해요. 무조건 너는 나의 제자가 되어서, 이게 한마디로 말해서 나의 어, 도구가 되어서 내가 하고자 한 것에 어, 복종하고 순종해라, 이 말이거든요. 근데 천신은 그렇지가 않아요. 그 제자한테 선택권을 주죠. 선택권. 음. 나를 따를 것이냐, 나를 따르지 않을 것이냐, 선택권이에요. 선택권. 그래서 제자가 자유롭게 선택을 해요. 저는 어, 이 길을 가고 싶지 않습니다 하면은 아, 천신은 그냥 놔줘요. 아, 도신도 마찬가지입니다. 도신도 어, 제자가 거절을 하잖아요. 절대로 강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특징이에요. 조상신이라고 하는 이 무당신 계열 쪽에는 제자의 의사 따위는 존중의 대상이 아니죠. 제자의 어떤 선택권은 아예 없어요. 하지만 천신 계열은 그렇지 않아요. 철저하게 제자의 의견, 인격을 존중하고 그의 선택을 존중합니다. 그래서 그가 따르겠다 하고 나는 이 수련을 하겠습니다 하라고 딱 자기의 속 깊은 영혼이 거기에 동의를 해야 돼요. 동의를 하게 되면 그때부터 이제 계약을 맺고 어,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제자의 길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수련하는 거나 기도하거나 수행하는 거나 마음 닦는 거나 이 모든 것들이 다 비슷해요. 하는 것이 비슷하다 보니까 오해도 많이 사요. 오해도 많이 사. 근데 결정적으로 또 천신의 제자들은 아, 이쪽 무당신의 제자처럼 아, 명산 대처, 또 기운 좋은 거, 또 기도터, 뭐, 이 기도빨이 좋은 기도터 같은 걸 이렇게 찾아서 다니면서 아, 수행하고 기도하고 그런 걸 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천신의 제자라는 말은 하늘신의 제자잖아요. 그러므로 하늘은 어디든지 다 있잖아요. 내가 명산에 가서 기도를 하거든, 또는 도시 한가운데서 기도를 하든, 또는 내가 바다에 가서 기도를 하든, 하늘은 여전히 그대로 하늘이 있어요. 이게 천신의 제자들은 요리 가서 기운을 받아올 필요도 없고, 저리 가서 기운을 받으러 갈 필요도 없고, 또 이게 아니면 저기 가서 기운을 또 채울 필요가 없어요. 또 실제로 천신의 제자들은 아, 그러한 수행이나 수련이나 기도를 하지 않아. 특징이 그래, 특징이. 자기한테 주어진 자리에 머물러서 그곳에서 기도하고 수행하고 마음을 닦고 수련하는 겁니다. 그러면은 하늘문이 열려요. 즉, 내가 진짜 천신의 제자라면 내가 어디에 있든지 내가 있는 곳에 하늘문이 열려서 하늘로부터 기운이 그 제자한테 계속해서 부어진다 이 말이에요. 공급되어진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천신의 제자들은 거의 잘 움직이지를 않죠. 또 움직여야 될 이유도 없고요. 저도 이제 이 광주라는 도시에서 오랜 세월을 이렇게 도시에서, 저는 도시를 선천적으로 별로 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 공기 탁하고 매연 막 밤에 막 휘황찬란한 불빛 막, 나 저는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특히 공기 탁한 거 정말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그 젊은 시절에 광주라는 도시에다 딱 가둬놓고 여기서에서만 기도하고 여기에서만 수행하고 마음 닦고 수련을 하게끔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얼마나 답답하고 육체, 육체에는 젊잖아요. 근데 육체는 막 활동적이고 막 여기도 가보고 싶고 저기도 가보고 싶고, 어쩔 때는 그런 데를 찾아서 다니는 무속 쪽의 수행자들이 부럽기까지 하더라고요. 어, 저렇게 자유롭게 에스유브이도 딱 받아가지고 말이야, 타고 다니면서, 좋은 차 타고 다니면서 확 어디 가면은 말이야 엄청난 기운 좋은 데고 있다, 거기 가서 또 몇 바, 며칠씩 말이야, 응? 기도하고 오고 말이야, 기운 받아갖고 오고 막 그러고 그러니까 아, 나는 부럽더라고요. 근데 나는 뭐 차도 없지 뭐 하다못해 그때는 모닝도 없었습니다. 모닝도 없지, 버스 타고 돈 내고 뭐 시외버스 타고 그런 데를 찾아다니면 여력도 안 되지. 이게 오래지 어디 가면 한번 밖에 바람 쐬고 나가고 싶어서 이 속에서 울컥, 그, 여러분 울컥증이라는 거 아세요? 울컥증? <laughs> 울컥증이갖고 막 토가 나와보려고 하더라고. 몸은 젊으니까.
저도 이제 하다 답답해서 무속 쪽에 이제 길을 가시는 남자, 아, 법사님을 친구로 좀 알고 지냈죠. 아, 근데 그분이 이제 차가 있으셔서 자꾸 저한테 같이 가자고, 답답하니까 다음날 셀게 보니까 좋다고 그분 차 얻어 타고 자꾸 이렇게 다녔었죠. 근데 그분이 이제 뭐 여기가 기도가 아주 잘 듣는 곳이고, 뭐 여기는 뭐 원효대사가 뭐 기도했던 자리고 <laughs> 뭐 어디 가면 뭐 유명한 기도발이 있는 곳이고, 막 여기는 굉장히 좋은 당, 기운이 나오는 당산이 있는 곳이고, 막 이렇게 해서 좀 같이 다녔어요. 그래서 밤에도 다니고, 그래서 그날도 밤인데 그 차를 얻어 타고 어디 당산이 좋다는 데를 갔어요. 근데 가니까 이제 그분은 많이 다녀서 이게 당산하고 그 앞에서 기도하고 막 이렇게 뭐 하시더라고요. 근데 나는 뭐 힘들 가본 적이 있어야죠. 그래서 가만히 앉아서 그냥 눈 감고 이렇게 있는데, 아, 그 당산신이 나한테 나무라시더라니까요. 아, 천신의 제자요. 당신은 여기저기 기운받으러 다닐 필요가 없어. 당신의 앉은 곳이 곧 하늘이니 어디에 있든지, 응? 당신 머리 위에서 하늘문이 열려서 기운이 내려오는데 뭐 때문에 이렇게 여기저기를 다니요. 그럴 필요가 없어. 나한테 딱 그러더, 그런 거예요. 그것도 남자 음성으로 굉장히 그, 그 노인과 중년 사이 정도의 그런 음성으로 딱 저한테 말을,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저도 이제 속으로 이제 염으로 이제 대화를 하죠. 아, 어르신 말씀이 지당하시지만은 제 염입니다. 생각을 하는, 연파로 대화를 하는 거예요. 하, 이놈의 육신덩어리 때문에 답답해서 바람쐬러 좀 나왔습니다. 네, 그랬어요. 음. 정말로 천신의 제자들은 거의 이동이 없습니다. 저 강주에서 딱 묶여 있었잖아요. 삼십 년 동안. 그 묶이고 이제 장수로 온 거예요. 장수. 이게 이제 딱 한 번 옮긴 겁니다. 한 번. 어, 삼십 년 동안은 의무복무니까 죽기 살기로 또 했고, 또 이제, 이제 여기는 이제 노년에 지낼 장소를 주신 거예요. 딱 이렇게 장소를 한 번 옮겼잖아요. 강주에서 장수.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 더 조상신과 천신의 결정적인 차이가 있는데, 천신의 제자들은요, 누가 뭐라 해도 공력이 발공됩니다. 어느 정도 수행을 하고 수련하고 기도를 하게 되면요, 공력이 나오게 돼 있어요. 공력이. 하늘에서 부어준 그 기운이 내가 밖으로 배출 사용해서 중생구제를 할 수 있는 그런 공력이 실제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하지만 조상신, 이 무당신 계열의 조상신이면은 공력이 안 나오죠. 공력이. 이들은 공력을 쌓으면 다 누가 가져가요? 자기 것이 안 돼요. 자기 안에 신이 들어와 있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을 할 때 이 사람들은 무슨 치유를 하거나 무슨 퇴마를 하거나 아니면 어떤 일을 할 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수련하고 수행하고 마음을 갈고 닦고 기도해서 쌓아진 공력의 힘으로 무당 자신의 힘으로 그것을 해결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신을 청병해 가지고 그 신이 내 몸속에 들어와 가지고 그 신이 무당 안에서 힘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신이 떠나가 버리면 무당은 그 힘이 없어요. 그 능력이 사라져요. 아무것도 없어. 그냥, 그냥 무당 인간인 거죠. 하지만 천신 계열의 제자들은 다르죠. 수련을 하면 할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공력이 내 안에 쌓여집니다. 그래서 내가 나중에 그 공력을 가지고 어떤 중생 구제의 일을 할 때 그 힘을 사용하는데 그 힘이 내 거예요, 내 거. 내 자신의 거란 말이야. 내 자신의 거. 그러니까 천신의 제자들은 육체를 벗고 영혼이 이렇게 나오게 되면 그 영혼 안에 내가 육체를 입고 수련하고 수행에 쌓았던 공력이 그대로 백 퍼센트 보존돼 갖고 있어요. 왜? 자기 거니까. 퇴마를 하든 치유를 하든 그 밖에 무슨 능력을 행사하든 기적을 하든 다 자기의 공력에, 자기가 수련하고 자기가 쌓아 올린 그 공력의 힘으로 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무당의 조상신들하고 진짜 천신의 제자하고 백 퍼센트 다른 점이죠. 백 퍼센트 다른 점이죠. 근데 천신의 제자들은 자기 거예요. 자기 거. 자기의 힘이에요. 하지만 무당은 아니잖아요. 자기의 힘이 아닙니다.
자기의 힘이 아니고 신을 청빙하는 거예요. 그러한 힘을 갖추고 있는, 어, 그러한 능력이 있는 신들을 청빙해 가지고 그 신의 힘으로 그것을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기 것이 아니죠. 그러니까 자꾸 이들은 여기 가서 기운 좋다는 데 가서 기운 받아와야 되고, 저기 가서 기운 받아와야 되고, 그런 현상이 빚어지는 거예요. 아마 제가 방금 설명했던 이러한 내용들로 어떤 수련자나 수행자나 스님이나 목사님이나 다 마찬가지예요. 음, 무당이나 법사나 하나도 틀리지 않습니다. 음. 그들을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신부님까지 넣어서 그들을 살펴보게 되면은 방금 말한 이러한 내용으로 구분하게 되면은, 아, 천신의 제자와 아, 조상신의 제자가 어느 정도 구분이 되어질 거예요. 하지만 진, 제가 말하는 이 조상신이라고 표현한 조상신은 진짜 무당신을 말하는 거예요. 음, 아직 무당신도 안 된 어중이 떠중이, 표현이 안 맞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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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당 무당, 아니, 하여튼 무당의 계열도 못 간 수많은 조상신들이 마치 자기들이 무당신인 것처럼 그렇게 자기 후손을 속이어서 후손들을 이제 무법적으로 끌고 가가지고 아, 기도하게 만들고, 아, 이리 가서 기도하고 저리 가서 기도하고 저기에서 기운 받아오면 안에서 다 자기들이 먹어버리고 가져가 버리고, 음, 이런 식으로 하는 조상신들은 그 조상신의 그 개념에서 제외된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말한 개념에 의한 조상신, 무당신은 많지 않아요, 숫자가. 그러면 천신의 숫자는, 제자의 숫자는 더더욱 많지 않아요. 수많은 사람들이 나는 뭐 도줄이요, 나는 뭐 칠성줄이요, 뭐 천신줄이요, 그런 사람들이 하는 짓 좀 봐봐요. 여기 가서 기바로 가, 기받으러 가고, 저기 산이 기가 좋다 하니까 거기 산에 가서 또 받아오고, 거기 가서 기도하고, 태백산에 가서 기도하고, 지리산에 가서 또 받아오고, 한라산에 가서 받아오고, 자기가 도줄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또 어, 천신줄이라 하면서 기받으러 막 여기저기 막 다니시는 남자 법사님들 많이 계시죠. 이분들은 천신의 제자가 아니에요. 말로만 자기가 천신의 제자라고 주장하는 거지. 천신의 제자들은 그렇게 다닐 필요가 없다니까요. 그냥 답답해서, 육신이 답답해서 바람이나 쐬러 이렇게 돌아다니면 모를까.
이 구분법이 아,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음태공이었습니다.